네, 이번 시간에는 vector field를 이용한 지피유 sprite를 어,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particle system, 어, 이름을 pt underbar pt underbar 어, vector field 지피유 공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여시고 required에 가서 어, emitter loop를 일로 바꾸고요. Spawn 모듈에서 영영 바꾸고 burst를 어, 좀 많이 주겠습니다. 어, 버스 카운트를 이백 정도 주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만들어뒀던 material 중에 어, sphere base 지피유, 예, 이 지피유를 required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버튼 type data를 지피유 sprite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bound 고정을 일단 설정을 해줍니다. 네, 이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 그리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vector field에 local vector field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미리 어, 첨부 드릴 파일이 있는데요. 어, 컨텐츠 브라우저의 텍스처, 텍스처 폴더에 어, vector field 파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탐색기에서 표시를 누르고, 네, 그러면 이 폴더가 뜨게 되고요. 그리고 폴더에 우리가 어, 첨부 파일에 요 브이에프 노이즈 wind라는 vector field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static vector field가 들어오게 되고요. 요 놈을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넣어주고 어, 여기 스케일 값에 칠, 칠, 오 그리고 백, 영 점 이 정도 줄 거고요. 어, 그리고 여기 initial size를 어, 비활성하고 오른쪽 버튼에서 size by life를 활성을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두 개를 펼침을 하고 처음에는 사이즈의 크기를 크게 팔, 팔로 잡을 거고요. 마지막에는 사이즈를 일일로 잡고 요거 그래프를 맞춤으로 한 상태에서 어, 이게 다 어차피 어, 빌보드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X, Y, Z로 lock axis를 하겠습니다. 이게 세 가지 어, 스케일을 묶고요. 어, 가운데에 크기를 하나 추가를 시켜서 컨트롤 Alt 드래그 이렇게 네, 이렇게 작아지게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어, 오른쪽 버튼 로케이션에 sphere, 네, sphere를 하나 만들 거고요. 이 sphere에 이용해서 처음부터 퍼지는 형태를 만들 거고요. 백. 그리고 여기 음, positive의 Z값과 negative의 Z값을 이렇게 두 개를 체크를 해제해서 어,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어, 원형의 형태로 만들어 주게 합니다. 그리고 밑에 어, Surface Only를 눌러서 완전한 링이 되게 하고요. 그 다음에 velocity의 오 정도의 속도를 줘서 나가면서 퍼지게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색깔을 음, Color of Life를 이렇게 좀 밝게 십, 십, 십 정도 어, constant로 단일값으로 주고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scale color를 주겠습니다. Scale color를 어, scale color는 컬러 기본 컬러에 곱해주는 거고요. Scale color에 어, 첫 번째의 내용을 좀 세게 주겠습니다. 보라색 세게. 그리고 두 번째 영 점 오 초 정도에 이, 일, 십 정도 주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마지막에 만들어서 음, 파란색으로 좀 빠지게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아, oops, 여기죠. 네, 이런 식으로 네, 하고요. 어, lifetime을 조금 더 길게 주기 위해서 랜덤의 소모, 소멸을 위해서 시간차를 일과 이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vector field에 이거 쭉 내려서 vector field의 변형을 어, 가하기 위해서 vector field에서 어, initial 로케, 로테이션, 네. 어, Z 값을 max 값 일을 줘서 이렇게 Z축으로 돌아가는 게 랜덤으로 주고요. 오른쪽 버튼 다시 vector field, 어, vector field에 여기 보시면은 scale life가 있습니다. 네, scale life도 어, vector field의 힘을 좀 변형을 커브 값으로 줘서 어, 변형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초에, 영 초에서는 일 정도 힘이 가해지다가 어, 여기서는 이 정도 힘이 더 가해지게 수정을 해보고요. 어, 그리고 바닥으로 이제 퍼지는 게 바닥으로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어, initial velocity를 어, 오백에서 백 정도 퍼져 나가면서 위로 올라가게 좀, 네, 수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일단 저장해 주고요. 어, 물론 이런, 어, 원형의 크기라든지 사이즈는 넣어가면서, 예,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일단 지피유 sprite를 particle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particle, 어, 네 가지, 네 가지 안에 몇 가지 emitter들을 만들었는데요. 요거를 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피티 underbar wave 공일 번에다가 어, 다 쌓도록 하겠습니다. 둘러보기를 눌러서 여기서 어, 그러니까 여기다 넣을 particle을 둘러보기로 선택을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어, export 할 emitter export를 어, 눌러줍니다. 선택이 된 상태에서. 그러면 여기로 export가 돼 있고요. 먼저 이제 이 경고를 없애기 위해 고정 bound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대충 어느 정도 위치가 맞긴 하지만 다 쌓고 난 다음에 위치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또 이렇게 둘러보기를 누르고 어, 우리가 미리 만들어둔 dust, 네, dust도 여기다 둘러보기 누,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emitter export를 하고요. 이렇게, 네, 그리고 닫고 닫고 나머지 요, 네, mesh로 만든 이 왜곡 dist와 어, 링으로 퍼지는 effect를 네, 선택이 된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emitter export, emitter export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 들어왔고요. 제가 이름 정의를 잘 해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잘 못했네요. 그래서 여기도 어, emitter 이름을 웨이브 어, 그리고 soloing 했는데 이거는 지피유 그리고 요거는 dust니까 네, 먼지 dust라고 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얘기했지만 emitter 안쪽부터 어, 쌓는 순서기 때문에 이게 제일 나중에 그려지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요게 제일 끝으로 가고요. 그리고 dust가 그 다음으로 가는 게 맞겠죠. 강조를 어, effect를 더 하고 싶다고 하면 이렇게 옮기는 게 맞겠죠. 네, 이거는 테스트 해보시면 옮기시면 되고요. 네, 요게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 안 맞는데 이 dust의 내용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십, 어, 이십에서 삼십, 네, 사십 정도. 어, 사이즈도 한 이백 정도 랜덤하게 좀 줄여 보고요. 이백오십. 일단 먼저, 어, 중심이 되는, 어, 이거 지워졌네요. 웨이브 중심이 되는 요 내용을 바닥에서 이제 원형으로 퍼지는 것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네, 요 내용과 요 내용을 soloing을 두 개만 켜서 크기를 맞추겠습니다. 지금 저게 굉장히 작은데 일단은 요거를 레벨로 가져오실 건데, 우리 전에 테스트했던 요걸 지우고요. 여기다가 다시 actor 배치하고 위치를 바닥에서 살짝 띄우겠습니다. 이렇게 띄우고 emitter 리셋을 눌러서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네. 아, 네, 요 정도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에 기준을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닫고요. 어, 얘의 사이즈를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정도 키워도 되겠네요. 네. 이렇게 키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어, 사이즈를 일 점 팔까지 해, 네, 키워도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어, 사실 이 웨이브의 느낌, 퍼져나가는 느낌을, 어, 너무 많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 자체 하나가 많이 무겁기 때문에 스킬에 많이 쓰이는데, 세 가지를 뭐 중첩해서 써도 되고요. 이 두 개를 이렇게 가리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더 많은 효과가 느껴질 테고, 네. 지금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이놈은 우리가 material로 꾸겼기 때문에, 예, 바닥에 찰싹 붙어있는, 정말 바닥에 찰싹 붙어있는, 어, 바닥에 붙어있는 퍼지는 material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얘와 얘는 같은 경우에는 mesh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에 대해서 살짝 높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initial location을 카피를, 예, Shift 누른 상태에서 카피를 하면 instance가 복사가 되고, 하나만 수정을 해도 두 개가, 아, 같은 값으로 수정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constant 값으로 뭐 예를 들어서, 아, 오백이 아니라 오십 정도로 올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게 동일선상에 있으면 효과가 중첩되고 더 안 보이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네, 이렇게 십 정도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아까보다 네, 느낌이 더 잘 보일 거고요. 음. 지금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G를 누른 상태에서 하면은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하고요. 지금 보니까 마지막에 퍼져나가는 값이 내용이 어, 너무 멈춰서는 느낌이 들어서 요놈이요. 그래서 얘의 Y pos 값을 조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모든 커브 제거, 그리고 얘를 보고 pos Y만 활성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안쪽으로 잡혀져 있는데 바깥쪽으로 좀 나가게 수정을 하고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네, 조금 낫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펙트의 어, 관건은 어, 잘 만들어진 material 파라미터, 결국에는 이 그래프를 잘 그려지는 데에서 실력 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타이밍과 이 내용을 잘 설, 설정을 잘 해야 되고요. 어, 보다시피 제가 좀 리니어하게 퍼져나가게 했는데 이 녀석도 조금 타이밍을 Y pos 나가는 타이밍을 나가는 타이밍은 더 빠르게, 네, 네, 이런 식으로 네, 더 타격감이 느껴지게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팍, 네, 이런 느낌으로, 네, 아니면 더, 어, 이 앞단에 있는 이 녀석들이 그 타격감을 주고 나는 부드러운 여운을 남기고 싶은 느낌이다. 그런 의, 의도로 쓰는 어, 내용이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도 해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 타이밍을 잘 맞추시고, 더스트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퍼져 나오는 파장으로 밀려나오는 더스트이기 때문에 어, delay를 살짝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까 드래그를 제가 어, 조금 더 일 점 오 정도 주고, 그리고 퍼져나가는 실린더의 어, velocity 값 아까 줄였는데요. 아까 오십 정도 다시 주겠습니다. 네. 이 드래그를 주면 줄수록 끝에로 사라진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일 점 이로 주고, 어, 예, 어, 그리고 이 지피유 sprite는 어, 끝부분에 퍼져 나오는 거기 때문에 delay를 영 점 일 초 정도 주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 놈과 이렇게 두 개를 켜서 네, 타이밍이 너무 빠르네요. 그래서 얘도 일, 영 점 일오 정도로 맞추고, 어, 여기에 넓이도 네, 이런 식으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밝기가 너무 밝기 때문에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반절 정도. 네. 저장을 하면 요 내용들이 X, 그러니까 숨김했던 내용들이 다 풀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어, 레벨에 가서 다시 emitter 리셋을 해봅니다. 그러면 지금 내용에 먼지가 너무 세네요. 그러면 이 먼지의 내용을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면 네, 데코레이션 느낌이 더 들죠. 이게 타격감은 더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lifetime이 일 점 오 초인데 아까 얘기했던 Y, force Y를 더 이렇게 네, 주고, 이제 왜, 그래서 저는 이걸 한번 끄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끄고 왜곡만 있는 상태에서 네, 이렇게 더 깔끔하게 다 사용하실 필요는 꼭 없습니다. 네, 원하는 형태를 선택을 해서 좀 적절한 이펙트를 만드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요 놈을 어, 오른쪽 버튼 emitter 복제를 해서, 어, 요 놈은 라이트로 쓰겠습니다. 여기 아이콘 버튼을 클릭해서 전구 표시로 바꿔주고요. 라이트로만 쓸 거기 때문에 얘는 필요가 없고, 그리고, 어, lifetime을 일 초로 바꾸고 요 놈과 요 놈을 지우고 오른쪽 버튼 라이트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옵션, 옵션에 보면은 역제곱 감쇄 사용을, 어, 체크를 해주면 좋습니다. 이게 굉장한 부드럽게 라이팅이 퍼지는 내용을 부드럽게 해주는 건데 이걸 체크를 해제를 해야 가-, 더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체크를 해제하고요. 어, 여기 밝기를 십 정도, 그리고 여기 스케일을 여기 위에 보면은 프리뷰가 있습니다. 지금 프리뷰가 엄청 크죠. 네, 여기, 어, 이니셜 사이즈가 엄청 크기 때문에 요 사이즈를 오 정도로 많이 줄이고요. 다시 라이트에 가서, 어, radius를 백 정도 주겠습니다. 네, 백 정도 주고 그 밑에 이 라이트 지수 이거를 체크를 해제를 하면 이 라이트 지수로 부드러움을 결정을 하는데요. 이거를 십 정도 주고요. 네.
어, 그리고 Color of Life를 좀 많이 줄이겠습니다. 이 영 점 오, 삼, 십 배 정도 줄여, 줄였고요. 처음 시작은, 어, 아무래도 영 초로 시작을 하고 하나 더 클릭하니까 접어, 접어지네. 이게 다, 다 키우시고 영 점 일 초, 어, 영 점 일 초에 일, 처음엔 영 초였다가 다시 잦아드는 형태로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저장을 하고, 어, 프리뷰에서 여기 레벨에 와서 emitter reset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네, 라이트의 범위가, 어, 맞게 되고요. 밑에서, 어, 터지는 라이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 요 밑에 이 라이트가 결국에는 영영, 그러니까, 어, 영 점에 붙기 때문에 이 좌표 십 정도 올려준 좌표를 이렇게 Shift에서 얘도 십 정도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emitter reset 해보면은 이렇게 나오고요. 얘를, 어, 지면에서 영, 아, 완전 붙였을 때도 emitter reset을 눌렀을 때 완, 지금 지면이 거의 붙었기 때문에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생기는데 살짝만 올려줍니다. 십 정도. 네. 네, 이렇게 해서 바닥에 원형으로 퍼지는 느낌을, 어, 완성을 했고요. 요 느낌을 이제 페르소나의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